이제부터 거친 바다로 떠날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십구 세기 최고의 모험소설이자 인간과 자연의 거대한 대결을 담은 작품. 바로 허먼 멜빌의 모비딕입니다. 이 소설은 단순한 고래 사냥 이야기가 아닙니다. 광기와 집착, 그리고 운명과 복수가 뒤엉킨 깊이 있는 철학적 서사입니다. 모비딕은 천팔백오십일 년 출간 당시 큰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세계 문학사에서 가장 위대한 소설 중 하나로 평가받게 됩니다. 심지어 오늘날에는 많은 작가와 학자들이 미국 문학의 정점이라고 부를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이 위대한 작품을 쓴 허먼 멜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멜빌은 천팔백십구 년 미국 뉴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직접 포경선에서 선원으로 일하며 바다를 경험했습니다. 이때의 경험이 모비딕의 탄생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가 배웠던 것은 단순한 선원 생활이 아니었습니다. 고래 사냥의 위험과 바다의 위대함, 그리고 인간의 욕망과 광기를 목격하게 된 것이죠. 그 후 그는 작가가 되어 자신의 경험과 철학을 바탕으로 이 소설을 완성하게 됩니다. 모비딕은 표면적으로는 광기 어린 선장 에이허브가 거대한 흰 고래, 모비딕을 쫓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인간의 운명, 자연의 힘, 그리고 끝없는 집착이 불러오는 파멸이 담겨 있습니다. 광활한 바다, 광기에 사로잡힌 선장, 그리고 인간이 결코 길들일 수 없는 자연의 상징, 모비딕. 이제 거친 파도를 헤치고 에이허브 선장과 함께 운명적인 여정을 떠나보겠습니다. 나를 이슈메일이라 불러주십시오. 이 이야기의 시작은 단순한 여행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끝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거대한 운명과 맞닿아 있었습니다. 나는 삶에 대한 권태를 느낄 때마다 바다로 향하곤 했습니다. 육지에서의 무료한 일상은 더 이상 견딜 수 없었고 가슴속 깊은 곳에서부터 바다로 나아가야 한다는 충동이 일었습니다. 그렇게 나는 항구를 찾아갔고 그곳에서 운명처럼 피쿼드호를 만났습니다. 피쿼드호는 평범한 배가 아니었습니다. 선체는 크고 거칠었으며 오랜 세월 바다를 헤쳐온 흔적이 가득했습니다. 배에는 기묘한 조각들이 새겨져 있었고 선원들의 표정에는 묘한 긴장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이 배에는 무언가 특별한 것이 있었습니다. 승선을 결정하기 전 한 노인을 만났습니다. 그는 가만히 나를 응시하더니 경고하듯 말했습니다. 이 배를 타려는가? 그렇다면 네 앞에는 운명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것이 복인지 화인지는 아무도 모른다. 그 말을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바다로 나가겠다는 결심은 변함없었고 곧 피쿼드호의 선장과 만나기 위해 배를 찾았습니다. 그러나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선장 에이허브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일 등 항해사 스타벅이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그는 냉정하면서도 신중한 사람이었고 내게 간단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배에 탈 준비가 되었는가? 나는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렇게 나는 피쿼드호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선장을 보지 못한 채 배를 탄다는 것은 묘한 불안을 안겨주었습니다. 선원들 역시 선장에 대해 말하기를 꺼려하는 듯 보였습니다. 대체 에이허브라는 사람은 어떤 인물이기에 그의 부재 속에서도 이 배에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 것일까요? 며칠 후 드디어 출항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닻이 올라가고 피쿼드호는 천천히 바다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그를 만났습니다. 어두운 그림자처럼 갑판 위에 나타난 한 남자. 긴 흰 수염, 깊게 패인 주름, 그리고 나무로 된 의족을 가진 선장 에이허브였습니다. 그는 마치 바다와 혼연일체가 된 듯한 모습으로 수평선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곧 그가 이 항해의 진짜 목적을 선포했습니다. 우리는 모비딕을 찾아 반드시 잡을 것이다. 그 순간 바닷바람보다도 차가운 전율이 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에이허브 선장의 한마디는 피쿼드호의 모든 선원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광기와 집착으로 번뜩였고 마치 자신만의 전쟁을 선포하는 듯 했습니다. 모비 딕, 전설적인 흰고래. 단순한 거대한 생물이 아니라 살아있는 악마라고 불리는 존재였습니다. 바다를 떠도는 많은 선원들이 모비딕을 보았고 그중 대부분은 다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그 고래는 항해자들에게 공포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에이허브에게 모비딕은 단순한 공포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증오와 복수의 대상이었습니다. 선원들은 그 이유를 곧 알게 되었습니다. 에이허브는 한쪽 다리가 없었습니다. 대신 그 자리를 메운 것은 거친 나무로 만든 의족이었습니다. 그는 깊은 주름진 얼굴로 선원들을 둘러보며 자신의 분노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저 괴물이 내 다리를 앗아갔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만족하지 않았지. 그 녀석은 내 영혼까지 짓밟으려 했다. 하지만 나는 가만히 있지 않는다. 놈을 찾아 끝장을 내고야 말 것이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폭풍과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항해사 스타벅이 나섰습니다. 그는 신중한 사람이었고 에이허브의 광기를 간파한 듯 했습니다. 선장님, 우리는 상선을 운영하는 자들입니다. 고래를 사냥하는 것은 우리의 일이지만 복수를 위해 항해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에이허브는 단호했습니다. 그는 선원들에게 금화를 내보이며 말했다. 이 금화를 보라. 이 금화는 모비딕을 처음 발견하는 자의 것이다. 그는 금화를 마스트에 박아넣으며 말했다. 우리는 그놈을 쫓을 것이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그 순간 선원들 사이에서 미묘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복수심에 휩싸인 에이허브를 두려워하는 이들도 있었지만 거대한 흰고래를 사냥한다는 생각에 들뜬 이들도 있었습니다. 선원들은 점점 그의 광기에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바다는 여전히 고요했지만 피쿼드호의 항해는 이제 단순한 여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광기의 시작이었습니다. 피쿼드호는 광활한 바다를 가로질러 나아갔다. 선원들은 하나둘씩 각자의 역할을 맡아 항해에 적응해갔고 바다는 점점 더 깊고 낯선 세계로 변해갔다. 하지만 배 위에는 보이지 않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다. 에이허브 선장의 광기 어린 집착이 피쿼드호 전체를 지배하기 시작한 것이다. 이제 모든 선원들의 목표는 단 하나였다. 바로 모비딕을 찾는 것. 낮에는 돛대 꼭대기에서 망원경을 들고 고래의 흔적을 찾았고 밤에는 바다의 흐름과 별자리를 살피며 이동 경로를 계산했다. 그러나 바다는 아무런 단서도 주지 않았다. 광활한 수평선 너머에는 끝없는 미지의 영역만이 펼쳐져 있었다. 에이허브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갑판 위를 서성였다. 그는 한순간도 편히 쉬지 않았고 매일같이 뱃머리에 서서 수평선을 노려보았다. 마치 자신이 원하는 것이 나타날 때까지 바다를 강제로 열어젖히려는 듯했다. 그의 집착은 선원들에게까지 전염되기 시작했다. 어느 날 고래가 보인다며 한 선원이 소리쳤다. 선원들은 순식간에 긴장하며 돛대 위를 바라보았다. 멀리 수평선 너머에서 거대한 분수가 솟아올랐다. 그것은 바다에서 유일하게 관측할 수 있는 고래의 신호였다. 선원들은 일제히 노를 잡고 배를 몰아갔다. 하지만 가까이 다가갔을 때 그것은 모비딕이 아니었다. 평범한 향유고래 한 마리였다. 에이허브의 눈빛이 차갑게 식었다. 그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고 천천히 뱃머리에서 돌아섰다. 선원들은 한숨을 내쉬었지만 그 순간부터 또다시 고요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그들의 항해는 점점 더 긴박해지고 있었고 누구도 언제 모비딕이 나타날지 알 수 없었다. 한편 선원들 사이에서는 불안감이 퍼지고 있었다. 에이허브의 집착이 점점 더 극단적으로 변해갔기 때문이다. 그는 이제 다른 고래들은 신경도 쓰지 않았다. 오직 모비딕 단 하나의 존재만을 쫓고 있었다. 심지어 스타벅이 다시 한번 그를 설득하려 했을 때조차 에이허브는 차가운 시선으로 그를 바라볼 뿐이었다. 선장님, 우리는 상인입니다. 이 항해의 목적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나 에이허브는 단호했다. 우리는 모비딕을 반드시 찾아낼 것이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선언과도 같았다. 피쿼드호는 점점 더 깊은 바다로 나아갔고 선원들은 점점 더 불안해졌다. 그들은 알지 못했다. 이 항해가 그들을 어디로 이끌 것인지, 그리고 어떤 운명이 기다리고 있을지를. 피쿼드호는 끝없는 바다 위를 떠돌며 모비딕의 흔적을 쫓고 있었다. 하지만 날이 갈수록 선원들의 얼굴에는 지친 기색이 역력했다. 먹을 물과 식량은 줄어들었고 태양은 바다를 불태우듯 뜨겁게 내리쬐었다. 모비딕은 여전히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에이허브는 점점 더 광기에 사로잡혔다. 그는 밤낮 없이 배 위를 서성이며 조타수를 다그쳤고 심지어 선원들에게 잠까지 줄이며 감시하도록 명령했다.
그의 눈에는 불안과 집착이 뒤섞여 있었고 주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든 오직 모비딕만이 그의 관심사였다. 그러던 어느 날 피쿼드호는 다른 포경선을 만났다. 배는 거친 파도를 타고 다가왔고 서로 신호를 주고받은 후 선장들이 대화를 나누기 위해 만났다. 그 배의 선장은 에이허브를 보자마자 경계하는 눈빛을 보냈다. 모비딕을 본 적이 있습니까? 에이허브가 다짜고짜 물었다. 타고 온 배의 선장은 잠시 침묵했다. 마치 그 질문이 주는 무게를 실감하는 듯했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놈을 봤소. 하지만 그를 쫓는 것은 미친 짓이오. 그의 말에 선원들은 웅성거렸다. 하지만 에이허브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다. 그는 더욱 불타는 듯한 눈빛으로 상대를 노려보았다. 어디에서 봤습니까? 그놈은 어디로 갔소? 선장은 한숨을 내쉬며 바다 너머를 바라보며 말했다. 저 멀리 남쪽에서 마지막으로 모습을 드러냈소. 그러나 명심하시오. 그 고래는 단순한 사냥감이 아닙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에이허브는 다시 배를 몰아가도록 명령했다. 그의 집착은 점점 더 깊어졌고 이제 그 누구도 그를 막을 수 없었다. 스타벅은 다시 한번 그를 설득하려 했다. 선장님, 이 항해가 우리를 어디로 이끌지 생각해 보십시오. 너무 위험합니다. 그러나 에이허브는 이미 다른 사람의 말이 들리지 않는 상태였다. 그는 자신의 복수를 위해 모든 것을 걸었고 피쿼드호는 그의 의지대로 점점 더 깊고 거친 바다로 향하고 있었다. 그들은 모비딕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 끝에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운명이 기다리고 있었다. 에이허브의 광기는 이제 배 전체를 삼켜버릴 듯했다. 피쿼드호는 밤낮 없이 달려갔고 선원들은 더 이상 정상적인 휴식을 취할 수 없었다. 식량은 점점 줄어들었고 바닷물로 씻겨 희미해진 돛은 강한 바람에 위태롭게 펄럭였다. 선원들은 에이허브의 끝없는 집착을 견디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멀리서 커다란 물보라가 솟구쳤다. 그 순간 돛대 위에서 감시를 맡고 있던 선원이 외쳤다. 저기 거대한 흰 고래가 보인다. 순식간에 선원들이 갑판 위로 몰려나왔다. 수평선 저편 태양빛을 받아 은백색으로 빛나는 거대한 형체가 나타났다. 그것은 바로 모비딕이었다. 에이허브의 눈빛이 불타올랐다. 그는 두 손을 부들부들 떨며 외쳤다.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군. 네 놈을 끝장내겠다. 그는 선원들에게 즉시 보트를 내리라고 명령했다. 하지만 스타벅은 서둘러 그의 앞을 막아섰다. 선장님, 너무 성급합니다. 준비 없이 나갔다가는 모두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에이허브는 듣지 않았다. 그의 마음속에는 오직 복수뿐이었다. 몇몇 선원들은 두려움에 휩싸였지만 이미 그의 광기에 사로잡힌 이들도 있었다.
에이허브는 보트에 올라탔고 몇몇 충성스러운 선원들도 따라 나섰다. 고래를 쫓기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모비딕은 순식간에 방향을 틀어 공격을 감행했다. 어마어마한 힘을 가진 거대한 꼬리가 바닷속에서 솟구쳤고 한 척의 보트가 단숨에 부서졌다. 선원들은 바닷속으로 내던져졌다. 피쿼드호 위에서 이 광경을 바라보던 나머지 선원들은 공포에 질렸다. 하지만 에이허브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거센 파도를 뚫고 또다시 작살을 던졌다. 그러나 모비딕은 마치 인간의 의도를 읽기라도 한 듯 그 공격을 쉽게 피하며 다시 바닷속으로 사라졌다. 이제 피쿼드호와 선원들은 결정적인 순간을 맞이하게 되었다. 모비딕은 사라졌지만 분명 다시 모습을 드러낼 것이었다. 선원들은 극도의 긴장 속에서 다시 조용해진 바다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모두가 깨달았다. 이 싸움은 이제 더 이상 단순한 고래 사냥이 아니었다. 그것은 인간과 자연의 거대한 대결이자 에이허브의 광기가 만들어낸 운명의 격돌이었다. 바다는 다시 고요해졌다. 하지만 피쿼드호의 선원들은 모두 알고 있었다. 이 고요함이 곧 다가올 폭풍의 전조라는 것을. 에이허브는 갑판 위에서 한순간도 시선을 거두지 않았다. 그의 눈빛은 광기와 집착으로 이글거렸고 손에는 여전히 단단히 쥔 작살이 있었다. 선원들은 저마다 긴장된 얼굴로 바다를 바라보았다. 언제 어디서 모비딕이 다시 나타날지 아무도 알 수 없었다. 그리고 그 순간 멀리서 물보라가 솟구쳤다. 태양을 등지고 거대한 그림자가 수면 위로 떠올랐다. 다시 나타난 모비딕이었다. 은백색 피부가 햇빛을 받아 빛났고 거대한 꼬리는 바닷물을 거칠게 휘저으며 파도를 일으켰다. 선원들은 숨을 삼켰다. 에이허브는 지체 없이 명령을 내렸다. 보트를 내리고 작살을 준비하라. 선원들은 서둘러 움직였다. 노를 젓는 손이 떨렸지만 명령을 어길 용기는 없었다. 보트 몇 척이 피쿼드호에서 떨어져 거친 물살을 가르며 전진했다. 앞장선 것은 물론 에이허브였다. 그의 손에는 특별히 제작된 강철 작살이 들려 있었다. 이제 끝을 보자, 모비딕. 보트가 가까워질수록 모비딕의 거대한 형체가 더욱 분명해졌다. 그 눈동자는 깊고 검었으며 인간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는 태도로 바다 위를 유유히 미끄러지고 있었다. 그러나 모비딕도 이 싸움이 단순한 사냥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는 듯했다. 그 순간 모비딕이 방향을 바꾸더니 갑자기 엄청난 속도로 돌진하기 시작했다. 조심하라. 공격이 온다. 누군가 소리쳤다. 하지만 경고가 무색할 정도로 모든 것이 순식간에 벌어졌다. 모비딕의 거대한 몸이 보트를 들이받았다. 충격과 함께 나무 파편이 사방으로 튀었고 선원들은 공중으로 날아가 바다로 내던져졌다. 그러나 에이허브는 물에 빠지지 않았다. 그는 가까스로 부서진 보트의 일부를 붙잡고 몸을 가누었다.
그의 손에는 여전히 작살이 들려 있었다. 그는 이를 악물고 모비딕을 향해 작살을 던졌다. 날카로운 철이 공기를 가르며 고래의 몸에 깊숙이 박혔다. 모비딕이 고통스러운 듯 거칠게 몸을 뒤틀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었다. 분노한 모비딕은 다시 몸을 돌려 피쿼드호를 향해 돌진하기 시작했다. 배 위에서 이 모습을 지켜보던 선원들은 경악했다. 피쿼드호는 거대한 그림자의 위협을 피할 수 없었다. 이제 모든 것이 결정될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거대한 그림자가 바다 위로 치솟았다. 모비딕은 거대한 몸을 솟구쳐 올리며 피쿼드호를 향해 돌진했다. 선원들은 공포에 질린 얼굴로 비명을 질렀고 갑판 위는 아수라장이 되었다. 에이허브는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는 듯 부서진 보트 위에서 온 힘을 다해 작살을 움켜쥐었다. 이제 끝을 내자! 그의 목소리는 바닷바람을 뚫고 울려 퍼졌다. 그는 힘껏 작살을 던졌다. 번쩍이는 강철 끝이 모비딕의 두꺼운 피부를 뚫고 깊숙이 박혔다. 거대한 고래가 고통스러운 듯 몸을 뒤틀었고 하얀 거품이 일며 바닷물이 솟구쳤다. 그러나 모비딕은 단순히 쓰러질 존재가 아니었다. 그는 더욱 거칠게 몸부림치며 피쿼드호를 향해 돌진했다. 순식간에 충격이 닥쳤다. 엄청난 힘이 피쿼드호를 덮쳤고 배는 크게 흔들리며 나무 조각이 사방으로 튀었다. 몇몇 선원들은 그대로 바다로 내던져졌다. 피쿼드호는 거대한 충격을 견디지 못하고 서서히 기울기 시작했다. 에이허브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다시 한번 작살을 집어들고 모비딕을 향해 던지려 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운명이 그를 덮쳤다. 작살의 줄이 그의 다리에 감겨버린 것이었다. 순식간에 강한 힘이 그를 끌어당겼고 에이허브는 균형을 잃었다. 그는 피쿼드호의 난간을 넘어서 그대로 바닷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마지막 순간 그의 눈에는 오직 거대한 흰 고래만이 보였다. 그렇게 에이허브는 자신의 집착과 함께 바닷속으로 사라졌다. 피쿼드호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다. 배는 점점 깊이 기울었고 선원들은 필사적으로 탈출을 시도했다. 하지만 바다는 무자비했다. 배는 모비딕의 마지막 돌진에 의해 완전히 부서졌고 거대한 파도가 모든 것을 삼켜버렸다. 모비딕은 바닷속으로 천천히 사라졌다. 그 거대한 몸은 다시 수면 아래로 내려가며 흔적을 감추었다. 모든 것이 끝난 듯했다. 그러나 한 사람만이 살아남았다. 이슈메일이었다. 그는 부서진 배의 파편을 붙잡고 거친 파도 위를 떠돌았다. 수십 시간 동안 그는 끝없는 바다 위를 표류했고 점점 의식이 희미해져 갔다. 하지만 운명은 그를 버리지 않았다. 지나가던 배 한 척이 그를 발견했고 이슈메일은 기적적으로 구조되었다. 그렇게 그는 피쿼드호의 유일한 생존자가 되었다. 그리고 그가 본 모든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게 되었다. 모비딕은 단순한 고래사냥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소설은 인간의 광기와 집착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대한 서사시입니다. 에이허브 선장은 단순한 선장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복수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고 결국 그 집착이 자신과 선원들 그리고 피쿼드호를 파멸로 이끌었습니다. 바다는 냉정했습니다. 인간의 의지나 신념 따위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결국 살아남은 것은 단 한 사람, 이슈메일 뿐이었습니다. 허먼 멜빌은 모비딕을 통해 자연과 인간의 대결 그리고 운명에 맞서는 인간의 모습을 그려냈습니다. 하지만 이 소설은 단순히 인간과 자연의 싸움을 넘어 우리 모두가 가진 욕망과 집착이 어떻게 파멸을 불러올 수 있는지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출간 당시에는 외면받았던 이 작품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재조명되었고 오늘날에는 세계 문학사에서 가장 위대한 소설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모비딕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고래가 아니라 인간이 평생 쫓다가도 결코 잡을 수 없는 거대한 목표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모비딕은 무엇인가요? 끝없이 추격하지만 결코 잡히지 않는 목표 혹은 집착하고 있는 무언가가 있지는 않나요? 이야기는 끝났지만 모비딕이 던지는 질문은 여전히 우리 곁에 남아 있습니다.